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비례식으로 주어진 경우에, 이렇게 비례식으로 주어진 경우에 자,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라는 겁니다. 이게 밑에 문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 비례식으로 주어졌잖아요. 이때 이 값을 이제 간단히 하시오라는 이제 그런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들아, 자, 요거하고 요거에 이제 같은 뜻이죠. 우리 비례식 계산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어떻다고 배웠어? 같다고 했잖아. 그럼 이제 내항의 곱 AY는 BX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조금 볼까요? 자, 분수 분수 계산은 어떻게 해? 이제 크로스로 곱한 게 같죠? 자, 요렇게 곱하면 AY. 자, 요렇게 곱하면 BX 맞나요? 그래서 요렇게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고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이냐? 자, 여러분 지금 A분의 X하고 B분의 Y가 같단 소리죠. 자, 그래서 뭐로 같은지는 일단 모르니까 이렇게 K로 같다라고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렇게 보세요. 그러면 X는 AK가 되겠지? 자, 요렇게 보시면은 Y는 자, BK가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얘들아 요렇게 주어질 때 요렇게 주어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주어질 때를 얘기하는 거야. 자, 그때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X를 AK, Y를 BK라고 잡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A 대 B니까 요 I가 AK, 요 I가 이제 BK 이렇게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K 약분돼서 똑같이 A 대 B 맞잖아요. 자, 그래서 문제 푸는 요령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문제에서 X 대 Y가 1대 2라고 주어졌어. 그럼 X는 K라고 두시고 Y는 2K라고 이렇게 두고 문제를 풀면 된다라는 겁니다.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예요. 아셨죠? 자, 그럼 우리 282번 문제 똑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지금 B가 주어졌어요. X 대 Y 대 Z가 1대 3대 5라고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자, X를 K라 할까요? 그 Y는 3K라 하면 되겠죠? 자, Z는 5K라고 두고 문제를 풀면은 나온다라는 겁니다. 한번 해보죠. 자, 분자부터 봅시다. 자, 이거 두 개 더하라고 했잖아. 그럼 8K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두 개 더하라고 했죠? 그러면 4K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K 값이 뭐든 간에 K는 약분이 돼요. 그래서 2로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2번도 한번 똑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X를 제곱하란다. 그럼 K 제곱하는 게 될 거고. 자, Y를 제곱하래요. 그러면 9K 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Z를 제곱하래요. 그러면 25K 제곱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X하고 Y를 곱하래요. 그러면 3K 제곱 되겠죠. 자, 그리고 Y하고 Z를 곱하래. 그러면 15K 제곱이 될 것이고요. 자, Z하고 X를 곱하래요. 그러면 5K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분모자 다 동류항이니까 자, 여러분 이제 계산하게 되면은 이제 분자는 35K 제곱 되고요. 자, 분모는 20 하고 계산하면 23, 그죠? 23K 제곱이 되어서 이 K 값을 모르더라도 이 K 값이 다 약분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답이 뭡니까? 23분의 35가 된다라는 거죠.